유월 이십칠일 금요일 매일 성경 묵상을 시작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역대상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삼십이 절입니다. 역대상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삼십이 절 중에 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고라 사람들의 문지기 반들은 이러하니라. 아삽의 가문 중 고레의 아들 므셀레먀라. 므셀레먀의 아들들인 맏아들 스가랴와 둘째 여디아엘과 셋째 스바댜와 넷째 야드니엘과 다섯째 엘람과 여섯째 여호하난과 일곱째 엘여호에내이며 오베데돔의 아들들은 맏아들 스마야와 둘째 여호사밧과 셋째 요아와 넷째 사갈과 다섯째 느다넬과 여섯째 암미엘과 일곱째 잇사갈과 여덟째 브울래대이니 이는 하나님이 오베데돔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그의 아들 스마야도 두 아들을 낳았으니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다스리는 자요 큰 용사라. 스마야 아들들은 오드니와 르바엘과 오벳과 엘사밧이며 엘사밧의 형제 엘리후와 스마갸는 능력이 있는 자이니 이는 다 오베데돔의 자손이라. 그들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은 다 능력이 있어 그 직무를 잘하는 자이니 오베데돔에게서 난 자가 육십이 명이며 또 므셀레먀의 아들과 형제 열여덟 명은 능력이 있는 자라. 므라리 자손 중 호사에게도 아들들이 있으니 그의 장자는 시므리라. 시므리는 본래 맏아들이 아니나 그의 아버지가 장자로 삼았고 둘째는 힐기야요 셋째는 드발리야요 넷째는 스가랴이니 호사의 아들들과 형제들이 열세 명이더라. 이상은 다 문지기의 반장으로서 그 형제처럼 직임을 얻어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자들이라. 각 문을 지키기 위하여 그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대수를 막론하고 다 제비 뽑혔으니 셀레먀는 동쪽을 뽑았고 그의 아들 스가랴는 명철한 모사라. 모사를 위하여 제비 뽑으니 북쪽을 뽑았고 오베데돔은 남쪽을 뽑았고 그의 아들들은 곳간에 뽑혔으며 숫빔과 호사는 서쪽을 뽑아 큰 길로 통한 살레겟 문 곁에 있어 서로 대하여 파수하였으니 동쪽 문에 레위 사람이 여섯이요 북쪽 문에 매일 네 사람이요 남쪽 문에 매일 네 사람이요 곳간에는 둘씩이며 서쪽 뜰에 있는 큰 길에 네 사람 그리고 뜰에 두 사람이라. 고라와 므라리 자손의 문지기의 직책은 이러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을 보면 고라 사람들이 나오죠. 이들은 레위인 중에서 고라라고 하는 사람의 후손들입니다. 그런데 성경의 역사를 보면 고라라고 하는 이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모세에 대항하여 반역했던 사람으로서 하나님으로부터 벌을 받아 죽었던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의 후손들인데 지금 성전을 섬기고 찬양하는 일을 맡고 있거든요. 민수기 십육 장 일 절을 보면 레위의 증손자인 고라라고 하는 사람이 주도하여 모세에 대항하여 일종의 반역을 일으키는 조직을 만듭니다. 여기에 르우벤 자손 중에서 다단과 아비람 이렇게 두 사람과 또 벨렛의 아들인 온이라고 하는 사람이 적극적으로 가담을 해요. 또 각 지파의 지휘관급에 해당하는 사람들 중에서 무려 이백오십 명이 이들 반역 조직에 합류하여 모세에게 반기를 들게 됩니다. 이들을 편의상 고라의 무리라고 칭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도한 사람이 고라였기 때문입니다. 고라의 무리는 표면상으로는 백성들을 위한 것처럼 말하고 행동하지만 사실 이들의 속내를 보면 자신들의 잘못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된 것에 대한 그 책임을 모세에게 전가함과 동시에 모세가 누리고 있던 지도자의 자리에 대한 욕망, 권력욕을 은근히 표출하고 있던 겁니다. 이들은 자신들의 권력욕을 충족하기 위하여 군중들의 불만을 자극하고 그 불만을 적당히 이용하여 자기들의 세력을 불린 다음 그 세력을 이용하여 자기들이 이스라엘 회중 위에 군림하려고 했던 거죠. 이들이 모세와 아론, 아론에게 회중 위에 스스로 군림하고 있다고 비난하는 그 비난을 보면 이들이 감추고 있는 속내, 즉 모세와 아론이 누리고 있던 지도자의 자리를 탐내려는 의도가 엿보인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들은 불과 네 사람만으로는 그 목적을 달성할 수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여기에 더하여 자신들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최고의 수단으로서 모세와 아론보다 훨씬 더 많은 이백오십 명의 지휘관들을 자신들의 편에 끌어들였습니다. 각 지파에서 꽤 영향력 있는 사람들 이백오십 명이라고 한다면 엄청난 세력 아니겠습니까? 고라의 무리는 이처럼 많은 사람들을 자기 편에 끌어들임으로써 자신들이 옳은 것처럼 보이게 하고 세력 과시를 통하여 목적을 달성하려고 했던 겁니다. 그러면서 이들은 광야를 사십 년간 방랑하라는 하나님의 징계를 거부하고 애굽으로 돌아가겠다고 했는데 이는 방랑이라는 징계를 내리신 하나님에 대한 반역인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세우신 모세를 거스름으로써 하나님이 모세에게 부여하신 권위를 완전히 부정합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모세와 아론에 대한 반역을 시도한 이 행위는 모세와 아론에 대한 도전이 아니라 사실은 하나님을 향한 정면 도전, 즉 모세에 대한 반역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반역인 겁니다. 결국 이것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여 무려 고라의 무리를 포함한 만 사천칠백 명이 죽었습니다.
고라와 일부의 교만과 타락이 자신들과 자신들의 가족만 망하게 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까지 충동하여 자칫 공동체 전체를 망칠 뻔했던 거죠. 이걸 보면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다거나 자신이 스스로 하나님의 뜻을 거슬러 지도자가 되려고 한다거나 또한 이들에게 부하내동하여 잘못된 일에 휩쓸리는 사람까지 결국은 심판을 당하고 크나큰 아픔을 겪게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고라 자손 중에서 모세를 반역하는 무리에 들어 죄를 짓고 멸망당한 사람이 많았지만 고라의 자손 중에 다, 자손들이 다 그렇게 했던 건 아니라는 거예요. 고라의 잘못된 모습을 따라가지 않고 오히려 모세의 편에 섰던, 달리 말하면 하나님 편, 정의와 진리 편에 섰던 고라의 자손들도 많았다는 거예요. 이렇게 반역을 꾀한 고라의 무리에 들지 않았던 고라의 자손들은 그렇게 성전의 문지기의 직무를 맡거나 훗날 시편을 쓰고 하나님을 노래하는 찬양다라는 귀한 일을 맡게 됩니다. 시편에 보면 고라 자손의 시라고 부제가 붙어있는 시편이 총 열한 편이 나옵니다. 이 시편들이 바로 고라의 반역에 동조하지 않고 진리의 편에 섰던 이들의 후손이 지은 시편입니다. 정말 놀라운 건 이 시편들이 하나같이 아름답고 통찰력이 있는 시편들이라는 거죠. 하나님은 그렇게 악인의 죄를 처벌하지만 그 악에 동조하지 않고 믿음을 지킨 사람들은 오히려 복을 주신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리가, 여리고가 멸망하는 가운데서도 라합과 그의 가족은 구원을 받았고, 거슬러 올라가면 소돔이 멸망할 때 롯의 가족이 구원을 받았고, 홍수 때도 노아와 그의 가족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악에 휩쓸리지 않고 진리의 편에서 하나님 편에 서는 것이 이렇게 복된 겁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렇게 지혜롭게 바르게 분별하고 행동하여 이 놀라운 복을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반역하는 고라의 무리에 들지 않았던 고라의 자손들은 훗날 성전의 문지기가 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시편을 짓는 복된 은혜를 받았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악에 동조하지 않고 믿음을 지킬 때 어떤 복을 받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들처럼 악에 동조하는 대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담대하게 진리의 편에 서서 끝까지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이 베푸시는 이 축복의 주인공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고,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악에 동조하는 대신 하나님 편에 서서 진리를 따라가기로 결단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이들의 삶과 가정과 생업과 앞날과 우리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